주 안에 있는 나에게 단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참 아름다운 곳이라 주님의 세계는 정말로 내가 나갔고 솔직할 수 있는 곳, 조금이라도 내 이름을 알 수 없는 이곳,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 세상은 항상 말하네 그 길이 아니라고. 곱디고 온 길 있는데 왜 힘들게 사냐고. 단순한 선택조차 내게 버겁기만 한 곳. 그래도 나는 주님만 따르리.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오 깊도다. 오 깊도다.
나는 계속 걸어갑니다. 수없이 넘어져도 사람들의 방향과는 조금 다르다 해도 내가 가는 길이 주가 가르쳐준 길이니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
2021년 1월 15일 금요일 6.19 온전함 기도회로 모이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장 13절에서 23절, 마태복음 2장 13절에서 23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다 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헤롯이 죽은 후에 주의 사자가 애굽에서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아기의 목숨을 찾던 자들이 죽었느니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니라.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 유대의 임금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꿈에 지시하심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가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로라. 오늘 말씀은 헤롯 왕과 아기 예수의 이야기입니다. 복음서에는 헤롯 왕에 대한 이야기가 여러 번 나오는데 헤롯은 어떤 한 왕의 이름이 아니라 헤롯 가문을 지칭하는 이름입니다. 그래서 복음서에 나오는 헤롯은 여러 다른 왕들을 지칭하죠. 예를 들어서 오늘 본문에 나온 헤롯과 마태복음 14장에서 침례 요한을 죽인 헤롯, 즉 헤롯 안디바와는 다른 사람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22절에 나오는 아켈라오도 왕이 되고 10년밖에 살지 못했지만 그도 헤롯 아켈라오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헤롯은 역사가들이 특별히 헤롯 대왕으로 부릅니다. 그 당시 로마 제국이 유대를 간접적으로 지배하기 위해 유대의 분봉왕을 세웠는데 그 분봉왕으로 처음 임명된 왕이었습니다. 헤롯은 에돔에서 태어난 반쪽짜리 유대인이었지만 25살의 나이에 갈릴리 지역의 총독으로 임명되었을 정도로 정치적인 능력이 뛰어났습니다. BC 40년경 하스몬 왕조가 유대를 침공했을 때 로마로 도망쳤고 거기서 로마 원로원으로부터 유대의 왕 칭호를 받았고 BC 37년 유대로 돌아와 34년간 유대의 왕으로 다스렸다고 합니다. 그는 유대 전역에 거대한 건축 프로젝트들을 진행했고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 예루살렘에 두 번째 성전을 증축했습니다. 그 성전은 그 시대 최고의 건축물이었어서 유대인 랍비 문헌에 헤롯의 성전을 보지 않은 사람은 아름다운 건축물을 결코 보지 못한 사람이다 라고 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헤롯 대왕은 잔인한 왕이었습니다. 자신의 왕권을 노린다고 생각되는 사람은 가족도 예외 없이 처단하였습니다. 왕비 미리암의 남동생 아리스토블루스, 할아버지, 어머니, 왕비 미리암, 미리암의 두 아들을 차례로 죽였습니다.
이런 헤롯이 자신의 왕위를 지키기 위해서 베들레헴 지역의 2살 아래 남자아이를 모두 죽이라고 명령한 것은 전혀 놀랄 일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헤롯 대왕에 대한 역사가들의 의견은 양분되어 있다고 합니다. 일부는 그가 이룬 업적들을 더 중요시 여기어 성공한 왕이라고 하지만 다른 일부는 그의 잔혹함으로 인하여서 헤롯 대왕은 폭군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저희들은 헤롯 대왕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충분히 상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정치적 능력이 뛰어나고 야망이 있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잘 또 꿰뚫어 볼 수 있고 또 그러한 안목을 큰 건축 프로젝트를 통해서 실현시킬 결단력과 미적 감각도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이익을 지키기 위해서는 무슨 일이라도 하는 빈틈없고 잔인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능력이 하나님의 손에 남아있지 않고 자신의 이익만을 위하여 사용되어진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이렇게 크고 무섭게만 보이는 헤롯 대왕과 아기 예수의 이야기는 골리앗과 양치기 소년 다윗의 이야기는 저리 가라고 할 정도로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다윗은 적어도 물맷돌을 날릴 정도는 되었지만 아기 예수님은 완전히 남에 의하여 자신의 운명이 좌우되어지는 정말 연약한 모습입니다. 지난주일 김준기 목사님이 이사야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일어날 때 역전의 역사가 일어난다라고 하신 것이 기억납니다. 그리고 성경에는 그런 역전의 이야기들이 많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헤롯 대왕과 아기 예수의 이야기는 그런 역전의 이야기들 중 가장 큰 역전의 이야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역사가들이 헤롯 대왕이라고 부를 정도로 성공하였고 베들레헴 지역에 있는 2살 아래 사내 아이를 다 죽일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진 헤롯 대왕에 비하여 자신의 몸도 제대로 못 가누는 아기 예수. 하지만 그 아기 예수 뒤에는 하나님이 계셨기에 헤롯의 칼날을 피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전의 역사는 거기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헤롯 대왕은 몇 년 후에 신경과민 공포심으로 인하여서 비참하게 죽고 예수님의 구속사 이야기는 계속되어졌던 것입니다. 헤롯을 통한 사단의 궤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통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대로 면밀히 예언되었습니다. 아마 헤롯은 2살 아래 아이들을 다 죽이고 나서 예수님도 죽었을 것이라 생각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는 그의 빈틈없는 계획과 그가 가진 힘이 선지자들이 이미 예언한 그리스도의 탄생을 저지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헤롯이 이겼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이 사실은 하나님이 같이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 있을 때 연약해 보이고 부족해 보이는 저희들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세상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들을 미련하게 보이도록 하신다는 그런 확신들을 저희들에게 줍니다. 요셉의 이야기, 다니엘의 이야기, 기드온의 이야기, 어부 베드로의 이야기, 이 모든 이야기들이 역전의 이야기입니다. 한국 최초로 순교한 선교사인 로버트 토마스 목사님, 1866년 조선의 군사 박춘권에 의해서 대동강에 그의 마지막 피를 뿌리면서 남긴 그 성경책, 정말 약하게만 보였던 그 선교사의 죽음과 성경책이 평양에 예수 그리스도 대부흥의 터전이 된 역전의 이야기를 우리는 기억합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열방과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열방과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우리가 세상의 가치관으로 보았을 때 약하고 무력하게만 보이는 하나님의 방법들로 이 땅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역전의 역사를 이루십니다. 그리고 그 역사들을 하나씩 목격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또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하신 분이신지를 깊이 경험하게 됩니다. 세상을 거슬러 가는 것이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 뒤에서 우리를 밀고 지켜주시는 주님을 기억하면서 굳건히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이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에게 무엇보다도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꼭 성취된다는 확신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세 번을 통하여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이루어졌다고 적혀 있습니다. 15절에서는 호세아 11장 말씀, 18절에서는 예레미야 31장 말씀, 그리고 23절에서는 이사야서 11장 말씀, 그 말씀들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탄생과 생애와 죽음과 부활은 구약에서 예언된 하나님의 말씀들이 성취되어지는 말씀 성취의 대잔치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3장 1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부터 일이 이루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이름은 일이 이룰 때에 내가 그인 줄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로라. 지금부터 일이 이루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이름은 일이 이룰 때에 내가 그인 줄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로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이 또 오늘 말씀에서 나와 있는 그 사건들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예언의 성취로 이루어짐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주신 수많은 약속의 말씀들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41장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약속의 말씀이 저희 안에 있는 두려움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길 기도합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이 약속의 말씀이 저희 안에 있는 염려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길 기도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 약속의 말씀에 대한 확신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아픔과 고난을 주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이 되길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런 확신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크고 비밀한 일들을 보며 역전의 하나님을 우리의 삶 속에서 직접 경험하시는 그런 귀한 하루, 그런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역전의 하나님이십니다. 저희 간에 혹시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데 세상의 가치관으로 볼 때 약해 보이고 모자라 보여서 주춤거리는 그런 것이 있습니까? 저희 부족함과 약함을 사용하셔서 주님의 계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 길을 굳건히 나갈 수 있도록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또한 성경에 나와 있는 수많은 예언들이 성취되었듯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들은 한치도 오류 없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 약속의 말씀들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오늘 하루도 맡겨진 것에서 충성하는 저희가 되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19 사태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백신이 나왔는데 배급하는 과정에 혼돈이 없도록, 원활히 배급이 되도록, 또한 부작용 없이 많은 사람들이 효과를 볼 수 있도록, 그래서 팬데믹이 하루빨리 끝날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팬데믹으로 인하여서 건강, 재정, 그리고 심리적으로 고통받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마지막으로 일선에서 코로나 환자들을 치료하는 의사와 간호사들을 위해 기도합시다. 그들에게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새 힘으로 팬데믹이 끝나는 시간까지 지치지 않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김진규 목사님이 새로 부임하시고 새해를 힘차게 시작하려는 교회에 사단의 궤계가 많습니다. 교회가 흔들리지 않고 주님이 맡겨주신 영혼구원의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저희 중에 병중에 있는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우리가 서로 볼 수 없어서 그분들의 상황이 잘 알려지지 않고 있지만은 많이 힘들어하고 계십니다. 주님의 서늘한 손길이 투병 중인 성도님들의 아픈 부분을 만져주시길 위해 이 시간 같이 한번 함께 간절하게 기도하겠습니다. 주기도문으로 오늘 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